우와, 다 탔습니다. 이야, <laughs> 열, 열기꽃이 피었습니다. 이야, 이, 이, 이 뭡니까, 이거? 우와, <laughs> 완전히 다 탔습니다. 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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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자, 좀 잡아주세요, 좀. 이야, 보이십니까, 이거 지금? 열기꽃입니다, 이게. 지금.
잡으세요.
와, 열기꽃. 이야. <laughs>
우와.
자, 볼까요? 자, 열기꽃이 피었습니다.
우와, 몇 마리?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마리 탔다, 아홉 마리.
우와. <laughs> 야, 야, 참, 오늘 뭐, 통영에 뭐, 열기꽃이 오늘 막 피뿐네. 불꽃이 피뿐네, 막. 우와, 이 뭡니까, 이거. 우와, 이, 고기가 다, <laughs> 고기가 다 안 들어와 핍니다. 이야, 이거 굉장합니다. 이야, 이게 진짜 굉장합니다, 굉장히. 아, 이게 뭐, 이 뭡니까, 이게? 열기입니다, 이게 열기. 우와, 우와, 이 뭐고, 이거?
우와.
우와.
두 마리.
<laughs> 와, 그 씨알 보십시오, 씨알.
우와.
씨알 이렇게 작게 보이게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보십시오, 제대로. 이야, 이십 좀 안 되네요, 지금 보니까. 한 이십팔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아까 이렇게 삼십 넘겠더만은 보니까. 이야, 씨알 좋습니다. 또 이랬습니다. 예, 아이고. 끈지도 안 되겠습니까, 그죠? 야, 씨알 좋습니다. 아, 예, 축하합니다. 예. <laughs> 우와, 이 씨알 보십시오.
예. 카메라 똑바로 좀.
와, 정말.
카메라에 하나도 안 들어간다. 와, 진짜.
어, 참말로 진짜.
고기를 보지 말고 카메라를 봐야 돼.
와, 대단합니다. 대단, 오, 올라옵니다. 우와. <laughs> 우와, 보십시오. 이 봤지?
카, 카메라에 다 안 들어가는데.
우와. 우와, 이 고기 막 빠질란다. 이야, 씨알 한번 보십시오. 이 열기가 이렇습니다. 열기가. 보통 뭐 사이즈 막, 와, 참. 열기가 대단합니다. 아, 이거 참. 그래, 머리 한 마리를 잡아도 이런 걸 잡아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아, 예, 축하합니다. 아, 역시, 막, 씨알도 굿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예. 아, 야, 자. 예. 입니다. 이야, 씨알이 대빠이 좋네요. 아, 씨알 좋습니다. 우와, 씨알 좋습니다. 여기도 좋고, 저기도 씨알이 오늘 좋네요. 다. 심해 열기입니다. 심해 열기. 아, 예. 아이고, 심해 열기. 우와, 다 탔습니다. 이야, <laughs> 열, 열기꽃이 피었습니다. 이야, 이, 이, 이 뭡니까, 이거? 우와, <laughs> 완전히 다 탔습니다. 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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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자, 좀 잡아주세요, 좀. 이야, 보이십니까, 이거 지금? 열기꽃입니다, 이게. 지금.
잡으세요.
와, 열기꽃. 이야.
와,
자, 볼까요? 자, 열기 꽃이 피었습니다.
와, 몇 마리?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마리 탔다, 아홉 마리.
우와. <laughs> 야, 열기 꽃이 피었습니다.
아홉 마리, 아홉 마리.
아, 축하합니다. 아, 와, 다 탔습니다.
네 마리.
<laughs> 이야, 이, 아, 자, 저, 저쪽으로 제가 가서 봐야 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 보십시오. 이야, 이 뭡니까, 이거? 올라, <laughs> 손으로 못 잡고 있습니다. 어, 이야, 이, 자, 이쪽으로 한번 보십시오. 이야, 열기 대단. 참, 에헤, 참.
되고
이게 뭡니까, 이거.
혹시 그 전방에 접근하는 선박이 아직 있는가요?
참. 제가 지금 선장실 창문에서 찍고 있는데, 아, 참.
다시 말씀해 주세요.
여기가 오늘 뭐, 씨알도 좋고, 아, 참.
전방에 한 일 마일 정도 거리에 접근하는 선박이 혹시 아직 있습니까? 예, 요거 헛다리에 뭐 저희
불탑니다. 불볼라, 불탑니다.
전방에 단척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 주의하십시오.
열기, 야, 이 밤을 그냥 불태우네요.
예, 잘 보고 가겠습니다.
불타오르는 밤입니다. 불불나게 불을 태웁니다. 아, 참. 자, 보십시오. 아, 여기도 어렵네요.
조라선, 조라선 통행에 남백 있게.
너무 많이 컸네요. 너무 많이. 대단합니다. 아, 아. 축하합니다. 자, 한번 보입시다. 가만히 있어 보이소.
오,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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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줄이. 우와, 밑에 씨알 봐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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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멸치까지, 멸치까지. 오케이.
아, 불볼라. 일명 열기. 오늘 막 완전 불바다 만들었네요. 불열기. 아, 예, 좋습니다. 예. 야, 이거 좋습니다. 축하합니다. 아이고, 예. 수고했습니다.
오, 몇 마리예요? 네 마리? 아니네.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오.
됐나?
네. 자.
야, 참. 허였습니다. 허예. 허연 게 벌겋네, 그냥 막. 아, 참 많이 탔다. 아, 참. 오늘 열기가 참 꽃을 피우네, 오늘. 통영바다를 완전히 뭐, 열기 꽃으로 막, 좋은 열기로 막 꽃을 피워핍니다. 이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막 쉘이 버리뿔나네, 이제. 귀찮다네, 이제. 이야, 참. 아, 참, 오늘 뭐, 통영에 뭐, 열기꽃이 오늘 막 피뿐네.
불꽃이 비뿐네, 막. 우와, 이 뭡니까, 이거. 우와, 이, 고기가 다, <laughs> 고기가 다 안 들어와 빕니다. 이야, 이거 굉장합니다. 이야, 이게 진짜 굉장히.